오늘의 주제는 그 바이오 혁명 시대에 이러면 노화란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인간의 수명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그런 것을 가지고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신이라는 것은 어떤 존재냐? 신이라는 것은 죽지 않는 존재다. 무한한 능력을 가진 존재다. 이렇게 반인 반신을 생각하면서 우리 인류가, 인간이 신과 같이 죽지 않는 그런 존재가 됐으면 하는 그런 염원을 가졌었다. 인간이 동물하고 완전히 다른 결정적인 이유, 그것은 죽음, 시신을 매장한 것이다. 어떤 동물도 시신을 매장한 동물이 없다. 그러나 인간만은 죽은 사람들을 매장을 했다. 자, 매장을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냐? 죽음에 대해서 특별히 경배를 했다. 그것은 죽는다는 것을 가지고 어떻게 생각했느냐? 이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죽는다는 그 행위가 다음 어떤 대로 이행해가는 임시적인 어떤 그런 조치다 생각했고, 그래서 다시 태어날 것을 기대해서 그런 무덤들을 크게 만든 것이죠. 자, 인간이 그래서 다른 어떤 동물하고 다른 점은 뭐냐? 인간이라는 것은 공간과 시간의 한계를 딱 돌파해서, 그래서 우리가 반인, 반신, 반인, 반수 이런 존재를 생각했었죠. 그 다음에 죽음의 경배를 통해 가지고 불로장생을 추구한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특징이었다. 어쨌든 인간은 늙어서 죽는다. 자, 인간이 아주 죽지 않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했었지만 인간은 죽는다. 자, 그런데 세상에 지금 어떤 변화가 와 있는가? 세상에. 자, 봅시다. 아주 기가 막힌 변화들이 와 있습니다. 자, 쭉 인간의 평균 수명 증가 패턴. 지난 200년 동안에 인간의 평균 수명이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1960년에 평균 수명이 몇 살이었냐? 52살이었어. 2000년에 70이 돼. 2010년에 80이 돼. 지금 80이 넘었어. 전 세계 평균 수명이 계속 지금 증가하고 있어요. 계속 증가. 아직 어디 꺾여지질 않고 있죠. 평균 수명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 사람들은 점점 오래 살게 돼 있다. 자, 전 세계적으로 100세인 숫자가 미국이 현재 7만 명, 일본이 6만 명, 중국이 5만 명, 인도가 4만 명 이렇게 쭉 돼 있어요.
자, 이런 백세인 숫자가 얼마나 많이 늘어나고 있느냐. 그래서 백세인이 점점점 많아져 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에 약 50만 명의 백세인이 있다. 자, 여러분들은 몇 살까지 살겠어요? 여러분들은 안 죽는다. <laughs> 수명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 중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 출생기록 있는 사람 중에서 제일 오래 사신 분이 바로 저 할머니, 장 깔모이라는 할머니인데, 프랑스 할머니인데, 저 할머니는 122년하고 5개월을 살다 돌아가셨어요. 122세를 넘으셨다. 그래서 저 할머니가 젊었을 때 한 일이 참 많습니다. 저 할머니가 20대 때는 그림 물감 장사를 했어요. 그 그림 물감을 가지고 세계적인 화가가 등장해. 그 누군지 아세요? 빈센트 반 고호다. 고호가 저분한테서 물감을 사다가 그림을 그렸어요. 저 할머니가 80이 됐을 때 이제 할머니가 이제 다 늙고 그러니까 이제 집이 하나 있지만은 집이 좋은 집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마을에 있는 변호사가 할머니한테 이제 계약을 해. 할머니 한 달에 얼마씩 드릴 테니까 돌아가시면 집을 나한테 넘기시오. 소위 이제 주택 모기지를 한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20년 있다가 이 변호사는 죽어버렸어요. 이 할머니는 아직도 썽썽하시고, 그러고 나서 또 20년을 또 사셨으니까. <laughs> 그래서 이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포도주를 드셨다 그래가지고 프랑스 포도주가 아주 유명해진 그 이유가 됩니다. 자, 노화라는 것을 해결할 수가 있을까? 옛날에는 노화라는 것을 제어할 수 있을까 할 때 다 넌센스라 그랬다. 왜냐? 우리가 노화를 잘 몰랐기 때문에. 노화가 어떻게 해서 일어난지도 몰랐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이제 이런 생명현상을 이야기해서 제일 먼저 유전자 이야기를 해야죠. 노화에 대해서 유전적으로 질문을 던지려면 제일 첫 번째 질문은 뭐냐? 우리를 늙게 하는 노화 유전자가 있을까? 첫째는 그거. 두 번째, 우리를 늙지 못하게 하는 불로 유전자가 있을까? 세 번째는 뭐냐? 우리를 오래 살게 하는 장수 유전자가 있을까? 이런 것이 학계가 가지고 있는 숙제입니다. 자, 정말 우리를 늙게 하는 유전자가 있을까? 늙게 하는 유전자를 있을까? 이걸 찾는 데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자, 사람을 가지고 쭉 연구를 하면 사람이 70년, 80년 이렇게 조사 연구를 할 수가 없어. 자, 그 중에서 빨리 늙어버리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연구하기는 좋겠습니까? 자, 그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것이 프로제리아라는 병이 있다. 프로제리아. 이 프로제리아. 저 프로제리아라는 병은 늙는 속도가 10배 더 빨라. 7살만 돼도 나이 70, 80 같은 사람이 돼버려요. 자, 이 아이들이 지금 현재 전부 다 나이는 사실은 7, 8살인데 70, 80 같은 이런 패턴을 보이는 저런 것을 프로제리아. 또 워너 증후군, 워너 증후군이라는 것은 늙는 속도가 2배 더 빨라. 그런 사람은 나이 40에 80같이 돼버리는 거야. 자, 그런 병들을 대상으로 해서, 자, 그 유전자를 찾으면 우리가 노화 유전자 찾을 수 있지 않겠냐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연구를 했어. 찾아냈어.
찾아냈는데 이것이 그 원래 있었던 고유의 유전자가 아니라 기존의 다른 기능을 하는 유전자가 고장나 있더라. 정상적으로 다른 역할을 해야 하는데 고장나니까 그랬더라. 진짜 유전자가 아니고 이런 것을 소위 버추얼, 가짜 유전자로 그냥 보는 거죠. 자, 그래서 progerin, WRN gene들이 다 발견이 됐지만은 이런 것은 genuine, 진짜 유전자가 아니고 genuine 유전자의 어떤 고장난 형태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늙게 하는 유전자는 진짜 우리 몸을 늙게 하는 유전자는 없다. 우리 몸에 유전자 고장이 났을 때 그 늙는 것이다. 자, 그렇다고 하면 늙지 않게 하는 유전자는 있을까? 늙게 하는 유전자. 그런 유전자를 또 발견합니다. 어떻게 발견되느냐? 자, 이 브루크 그린버그라는 조그만 여자애인데, 이 여자애는 나이가 20이 되도록, 20살이 되도록 외형이 성장도 안 하고 딱 3살, 4살짜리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20살짜리가. 자, 이거 왜 그러느냐. 이제 그래서 이 환자를 가지고 대상으로 많은 연구를 하는 사람이 X 신드롬이라는 표현을 썼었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것을 바로 이제 몇 년 전에, 재작년에 드디어 이제 학계에서 병명을 붙여 neoteny complex syndrome, 우리말로는 유태복합증후군, 유태복합증후군이라고 그러는데 바로 이런 애들. 자, 이런 아이, 또 이런 아이. 이런 나이가 지금 20살짜리가 이래. 그래서 이런 것을 가지고 어떤 불로 유전자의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보고 있어. 그런데 이제 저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조사를 딱 하다 보니까 딱 X 염색체에만 있는 거예요. 여자에만 있는 거예요. 남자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저런 걸 가지고 우리가 불로 유전자의 어떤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지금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장수 유전자가 있느냐. 장수 유전자. 자, 아주 재밌는 사진이 있습니다. 이것은 90년 전에 요 사남매 사진을 이 사남매가 그대로 다 90년대에 딱 살아가지고 요 모습 그대로 찍은 거예요. 여기 이제 유태인인데 그 미국에서 발견된 그 형제인데 어떻게 해서 90년 동안 저 형제들이 사남매가 하나도 다치지 않고 똑같이 이렇게 건강하게 다 사냐. 자, 저것은 뭐 집안에 유전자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저런 집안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장수 집안에서 고유한 유전자가 있을 것이다. 그걸 찾는 작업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것을 장수 유전자라고 그럽니다. 장수 유전자는 많이 발견이 됩니다. 자, 저것은 무슨 이야기냐? 장수에 관련된 유전자는 있다. 자, 있지만은 그것이 모든 사람의 다 보편적인 것은 아니다. 미국에 산 사람들 또 유럽에 산 장수한 사람들의 유전자하고 한국의 유전자들이 다르다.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이 유전자들이 그냥 그 유전자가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과정에서 먹고 사는 모든 것과 상호작용을 해서 예를 들면 제일 큰 차이가 뭐냐? 서양 사람들은 주로 육식을 하죠. 우리 동양 사람들은 채식을 하죠. 자, 육식하는 사람들한테 장수 조건하고 채식하는 사람들의 장수 조건은 다르다. 그래서 유전자도 서로 다르게 발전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된 것이죠. 자, 노화라는 것은 뭐냐? 교과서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노화라는 것은 누구나 예외가 없이, 그리고 돌이킬 수 없이, 또 어쩔 수 없이 나빠져가는 퇴행적인 변화다. 저 노화에 저렇게 정의에 대해서 반대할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노화 다 그렇게 알고 있죠. 예, 노화를 연구를 한다는 것은 저 말이 맞냐를 이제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실험실에서 이제 저런 것을 많은 이제 비교를 시작을 합니다. 자, 우선 제일 첫째, 누구나 똑같이 늙느냐. 나이가 70이면 다 똑같이 늙고, 80이면 다 똑같이 늙어져 있고. 우선 첫째 질문. 두 번째 질문은 뭐냐? 내가 늙어가는데 내 머리가 늙어가는 속도, 심장이 늙어가는 속도, 내 다리가 늙어가는 속도, 내 신장이 늙어가는 속도가 똑같으냐? 모든 장기가 늙어가는 속도가 똑같으냐? 이런 질문을 던져야죠. 자, 그래서 그런 질문을 던져서 보니까 그렇지가 않더라. 우리 몸이 늙어가는 것이 전부 조직마다 다르다. 제일 빨리 늙어가는 것은 폐. 폐가 제일 빨리 늙어. 그 다음에 콩팥. 그 다음에 심장. 그 다음에 뇌. 이런 식으로 늙어가는 속도가 장기마다 늙어가는 속도가 다르다. 우리 몸이 똑같이 늙어가는 것이 아니다. 우리 몸은 유전자는 똑같은데, 모든 조직 유전자는 똑같은데 왜 모든 장기가 늙어가는 속도가 다를까? 그것은 그 장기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에서 접촉하는 외부와의 환경과의 이 반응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폐가 빨리 늙을까? 폐는 공기가 그대로 들어가서 폐로 들어가 버린 것이죠. 여과되지 않고 들어가는 것이죠. 자, 좋지 않은 공기가 많이 들어가면 더 빨리 늙게 돼 있다. 그래서 이 장수 이야기할 때는 제일 금물이 뭐냐? 우리 나이가 있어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바로 담배입니다. 바로 담배라는 것은 바로 폐에다 나쁜 공기 그대로 쏴버리는 것이니까. 우리 몸의 장기마다 늙어가는 속도가 다 다르다. 그 다음 두 번째 질문. 자, 늙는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인가? 돌이킬 수 없는 일인가? 자, 그런 것을 제일 먼저 우리가 늙어지면은 증식 반응이 안 됩니다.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도 그러지만 이제 세포들을 가지고 키울 때 보면은 젊은 세포들은 증식인자를 딱 넣어주면 착 증식을 해. 근데 늙은 세포는 가만히 있어. 증식인자를 쳐도 증도 안 오고. 자, 늙으면 왜 증식을 못 할까? 그 다음에 이거 형태가 젊은 세포들은 똘똘똘똘 하는데 늙어지면 모양이 펑퍼짐해. 자, 이런 거 바꿀 수가 없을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실험실에서 해서 봤을 때 이런 늙어지는 세포도 이런데 딱 하나를 바꿔버렸더니 이런 카비올이라는 물질을 바꿔버렸더니 이게 젊은 세포같이 모양이 똘똘해져 버립니다. 형태도 똘똘해지고 그 다음에 증식 반응도 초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늙으면은 잘 죽는다. 늙으면 죽게 돼 있죠. 자, 늙으면 정말 잘 죽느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실험실에서 또 실험을 해봅니다. 자, 예를 들면 젊은 세포하고 늙은 세포를 가지고 자외선을 점점 강하게 쪼여. 그러니까 어떤 세포가 더 잘 죽을까? 늙은 세포가 당연히 잘 죽어야지. 근데 딱 해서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늙은 세포는 전혀 안 죽고 젊은 세포만 쫙 죽어지더라. 죽어버리더라. 젊은 세포만 죽어버리는 거야. 늙은 세포는 안 죽고. 이게 아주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저것을 처음에 발견했을 때 학교에 가서 떠들어도 사람들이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학교를 딱 가서 미국 가서 이제 발표를 하니까, 미국 학교에서 발표를 하니까 저건 세포니까 그렇다. 개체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또 개체를 실험해. 젊은 쥐하고 늙은 쥐를 가지고 복강에다가 일종의 독약을 주사를 해. 그래가지고 간이나 신장이 얼마나 손상이 오는가. 자, 그러면 늙은 개체는 손상이 더 잘 와야겠지. 근데 해놓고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거 까만 것이 죽은 세포입니다. 젊은 세포는 세포들이 죽어가는데 늙은 조직은 죽지를 않더라. 젊은 쥐의 간은 쫙 이렇게 죽어가는데 늙은 쥐는 안 죽어버리더라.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 어떻게 해서 늙은 세포가 더 안 죽고 젊은 세포가 더 잘 죽을까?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우리가 새로운 학설을 해요. 그래서 nuclear barrier hypothesis of aging이라 그래가지고, 자, 젊은 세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증식인자 또는 세포를 죽이는 사멸인자, 이런 자극을 줬을 때 이 젊은 세포는 이 신호가 쫙 핵내로 쏙 들어가. 그러니까 증식도 잘하고 또 그 대신 죽은 사멸인자 신호도 쭉 들어가니까 죽기도 잘하고. 근데 늙은 세포는 이게 신호가 못 들어가. 증식인자도 못 들어가니까 증식을 못 해. 사멸인자도 안 들어가. 신호가 안 들어가. 그러니까 죽지도 않아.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야, 노화란 것이 의미가 다른 것이구나. 그래서 노화라는 것은 죽음을 위한 그런 존재가, 그런 현상이 아니고 살아남기 위한 현상이더라. 자, 살아남기 위한, 생존을 위한 현상인데 대신에 어떤 값을 치렀냐? 증식을 포기한다는 그런 값을 치렀다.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노화에 대해서 새로운 생각을 하게 돼요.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생각을 바꿔야지. 생각을 바꿔야겠다. 자, 그러면은 노화 현상을 되돌리거나 고치거나 보충하거나 회복하게 할 수는 없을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이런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이제는 이제 바이오 혁명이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제일 먼저 예를 들면 정말 이게 늙은 사람들을 가지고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을 때, 또는 아픈 사람들을 가지고 방법이 없을 때 어떻게 하느냐? 나중에는 개발이 될 것이면 그냥 얽어버리자.
동결시켜버리자. 냉동 보존해버리자. 그래서 30년, 50년 뒤에 다시 열어가지고 처치를 하자는 이런 방법이 처음에 시작이 돼요. 아주 그냥 이야기가 아주 참 기가 막힌 이야기가 벌어진 거죠. 두 번째는 뭐냐? 체세포 복제. 자, 복제라는 것을 가지고 우리 얼마든지 내 세포를 증식시켜버리자. 그 다음에 줄기세포. 또 만능 유도 줄기세포. 그 다음에 조금 이따 말했지만 병체결합. 이렇게 복강에 서로 혈액을 연결시켜버리니까 아주 엄청난 변화가 생겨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암세포를 치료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암을 치료할 때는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죽여가지고 우리가 치료를 합니다. 자, 노화를 치료한다면 어떻게 하느냐. 늙은 세포만 선택적으로 없애버리자. 그래서 이제 제노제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늙은 세포도 복원시켜버리자. 복원제. 그 다음에 유전자를 바꿔버리자. 유전자 변형. 이런 것들이 새로 등장하면서 우리가 이것을 바이오 혁명이란 말을 쓰게 되어 있고 노화에서 엄청난 변화가 지금 오게 되어 있어요. 자, 실제 사람들을 저런 통에다 넣고 liquid nitrogen, 액체 질소 통에다 넣고 마이너스 170도로 사람을 얽어버리는 저런 사람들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 300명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 2050년 정도 되면 그때부터 열기 시작해. 해동을 시켜가지고 그 사람들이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나와야지. 자, 저런 방법이 있다. 자, 두 번째. 체세포 복제라는 건 만능 줄기세포 유도 이런 것은 예를 들면 여러분 들어서 체세포 복제라는 것은 뭐 다른 세포에서 핵을 떼어다가 난자에서 그 핵을 없앤 난자에 집어넣어서 세포를 복제해가지고 개체를 만드는 것을 우리가 체세포 복제라 그런다. 그런데 체세포 복제를 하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늙은 개체 세포에서 핵을 떼어가지고 했는데도 정상적인 개체가 만들어지더라. 자, 늙은 개체는 많은 손상이 와 있으라고 생각했는데 정상 개체가 만들어. 줄기세포 만들 때도 맞죠. 줄기세포에는 네 가지 유전인자를 집어넣어주면은 예를 들면 어떤 세포도 줄기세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배웠을 겁니다. 그런데 늙은 세포 가지고도 줄기세포가 만들어지더라. 정상적인 줄기세포 만들어. 자, 그래서 학계가 놀래버렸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늙은 세포라는 것이 복구 불가 상태가 아니라 복원이 가능한 잠재적 복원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세포들이더라. 자, 늙었다 해서 우리가 포기할 것이 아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parabiosis, 병체결합이라는 것은 뭐냐? 병체결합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은 이런 수술입니다. 자, 복강으로 서로 피를 통하게, 젊은지 젊은지끼리, 젊은 늙은지 늙은지끼리, 또는 젊은지하고 늙은지를 이렇게 같이 복강을 딱 해서 연결시켜서 서로 통하게. 자, 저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늙은지가 젊어져 버렸더라. 그 대신에 젊은지는 늙어져 버렸더라. 자, 그래서 이 두 개체들 간에는 서로 왔다 갔다 하는 systemic factor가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런 systemic factor가 뭐냐?
저런 병체 결합을 통해서 상대방을 젊게 하고 또는 늙게 하고, 그래서 개체를 늙게 하는 인자 또는 젊음을 유지하는 인자가 있다고 돼 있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저런 걸 찾는 작업이 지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늙은 세포만 선택적으로 죽여버리는 방법을 찾자. 늙은 세포만 선택적으로 죽여버려요. 그럼 늙은 개체에서 늙은 세포를 다 없애버리면 그 개체는 젊은 세포만 남을 거죠. 그럼 젊어진다. 그게 성공을 했습니다. 늙은 쥐를 가지고 늙은 쥐에서 늙은 세포들을 선택적으로 없앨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해서 유전적으로 해가지고 해서 보니까 늙은 쥐가 젊어지더라. 또 훨씬 기능도 좋아지더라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제노제라고 그런다. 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제는 노화라는 것을 우리가 제어할 수가 있냐라고 했을 때 뭐라고 답하느냐? Yes, it can be controlled. 노화 제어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훨씬 옛날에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앞으로는 이제 가능해질 것 같다 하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래학자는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레이 커즈와일이라는 친구는 We are the species that goes beyond our limitation. 자, 인류란 것은 뭐냐? 인류란 것은 이제는 그 한계를 돌파할 수 있는 유일한 종이다. 어떤 종도 한계를 돌파할 수 없었는데 인간이라는 것은 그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돌파할 수 있는 것이다. 자, 한계 돌파. 우리가 공간에 대한 한계, 시간에 대한 한계, 속도에 대한 한계, 이 전부 다 돌파해 왔다. 그 다음에 남은 것은 우리 인성에 대한 한계죠. 인간의. 그래서 인간이 저런 한계를 어떻게 넘어갈 것인가. 그래서 이런 것이 미래의학에서는 아주 중요한 그런 주제가 됩니다. 의과대학 교육도 이제 전혀 이제 달라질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앞으로 아주 좋은 이 삶을 개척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